자, 팔십오 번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이가 성립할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네. 자, 얘는 x가 영으로 가고 있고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으니까 약간 의심을 좀 해봐야 되겠지. 그리고 얘는 x분의 에프엑스의 모양이라고. 그래서 영분의 에프영을 생각을 해봐. 그냥 영분의 에프영 모양이 있으면 이로 간단 말이야. 이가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럼 얘도 영분의 에프영 모양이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일단 x가 가는 게 다르니까 아, 여기에 있는 x 더하기 일이라는 애를 t로 좀 치환을 해보자 이거야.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t는 어디로 간다? t는 영으로 가겠네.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ft 더하기 t가 됐고, 자, 밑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되나? 밑에서 x는 t 마이너스 일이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일은 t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되겠네. 맞지? 그러면 여기서 t제곱 마이너스 이티다. 그러면 위에 있는 주어진 식을 변수를 당연히 t로 바꿔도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프티도 얼마? 이가 되는 게 성립하니까 이제 이 우리가 만들어낸 식을 분모 분자를 t로 나누자고. 그럼 분모 분자 t로 나누, 나누면 limit t가 t가 영으로 갈 때 t로 나눴으니까 티 마이너스 이분의 t분의 ft 플러스 일이 되겠어. limit가 각각에 대해서 걸려버리면 이 친구가 얼마 된다? 이가 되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답이 되겠다.